자, LSJ 대 두부, 이 둘 간의 어, 싸움 아세토 코르사에서 맞붙습니다. 과연 누가 이길 수 있을지. 경기 시작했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일단 바로 시작을 했고, 되게 놀라운 상황이었던 게 좀 qualifying에서 두 분이 앞서갔거든요. 그렇죠? 지금 보면 LSJ 선수가 뒤에서 출발했거든요. 야, 이거 초반에 일단 빠르게 치고 나가는 게 중요한데 바로 오른쪽 바로 싹! 오른쪽에서 바로 배틀 겁니까? 바로 배틀, 바로 배틀, 바로 배틀! 자, 충돌, 충돌, 충돌! 와, <laughs> 하드 푸시! 아, 이거, 이거 차에 데미지 들어간 것 같거든요? 아, 일단 이거 지금 초반에, 아, 지금 농락하고 있죠, 이거! 에헤헤, 이거 지금. 아, 이렇게 되면 일단 한 방 먹었습니다. 그러니까 오른쪽 올라, 저희가 같이 올라가기가 굉장히 그 어렵거든요. 어, 일단 경기는 계속 진행이 되고 있고, 근데 이거, 아, 이 스파도 일곱 바퀴면 엄청 긴데요? 이거 일곱 바퀴면 한 바퀴 이 분 걸리잖아요, 그죠? 이, 칠에 십사, 아, 십오 분 경기네요. 아, 굉장히 긴 경기가 또 레이스 될 것 같아요. 아, 이 선수들의 집중력 얼만큼 이어질지 한번 계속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초반 싸움에서는 어, 좀 두부님이, 두부 선수가 확실하게 좀 앞서갔고요. 이 단두대 배틀만큼 굉장히 치열한 초반 기싸움이 펼쳐졌었는데, 일단 qualifying에서 이겼던, qualifying에서 LSJ 선수를 이겼던 두부 선수가 초반 기세를 잡아갑니다. 이게 지금 스파 일곱 바퀴, 여기 일곱 바퀴나 돌아야 되기 때문에 아직 초반이고 경기 랩수가 생각보다 좀 많이 잡았거든요. 여기 원래 다른 서킷보다 엄청 길기 때문에 한 다섯 바퀴 정도 잡지 않을까 싶었는데 일곱 바퀴나 잡아놨기 때문에 거의 뭐 어서와 한 경기 정도 수준이라서 어, 집중력이 이제 끝까지 이어질 수 있을지, 그리고 이제 타이어 관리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어, 과연 누가 더 이런 내구적인 어, 관리를 잘할 수 있을지, 이게 좀 주목해 볼 만한 점인 것 같고, 좀 랩수가 좀 많기 때문에 좀 무리하게 않고는 어, 인코스 찔러서 추월하기보다는 조금 사태를 좀 보면서 어, 앞차를 따라가면서 어, 상황을 어, 살펴보는 게 올바른 선택인 것 같아요. LSJ 선수는 이제 그걸 정확하게 익혔죠. 그러니까 지금 따라만 가면서 상황을 좀 보는 것 같습니다.
굳이 무리하게 막 바로 어택을 어, 시도하진 않고 계속 따라가면서 어, 상황을 좀 보면서 어, 좀 판단을 하는 게 아닌가 어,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어쨌거나 지금 오루주에서 이렇게 여기 스트레이트 따라만 가면 붙여갈 수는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결국 이제 한 포인트, 그러니까 마지막에 우승 승리자가 진정한 승리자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너무나 다급하게 어택을 하기보다는 조금 여유를 가지고 어, 한 템포 한 템포씩 어, 앞차의 그런 이제 페이스를 정확하게 읽어내면서 앞차의 어, 실수를 어, 기다리는 수밖에 없죠. 일단 한동안은. 그 마지막은 분명히, 마지막 레벨은 분명히 어떠한 그 어, 모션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분명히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디를 칠 것인가, 안쪽으로 찌른다거나 굉장히 좀 aggressive한 주행을 어, 보여줘야 되겠지만, 아직 초반부는 그냥 탐색전이고 아직 랩수가 많이 남았기 때문에 따라가면서 앞차의 패턴, 앞차의 움직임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정확하게 읽어낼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앞차가 여기서 뭐 좀 많이 벗어나더라. 여기서 실수, 아, 지금 방금 살짝 실수했거든요. 그러니까 그, 이런 걸, 이런 데이터들을 좀 읽으면서 앞차의, 앞차의 그 움직임에서 약점인 부분들을 지속적으로 좀 캐치해 나가면서, 그럼 내가 어디서 던질까? 그러니까 그리고 앞차가 큰 실수를 하지 않는다면 계속 뒤따라가는 상황인데, 그럼 뒤따라가면서 어느 정도 붙은 다음에 어, 추월 시도를 해야 되는 구간을 정해야 될 텐데, 이런 부분에서는 뭐 기본적으로 메인 추월 구간 플러스 앞차가 계속 실수하는 구간, 이런 구간들을 좀 집요하게 노려서 어, 공략해 볼 필요가 있거든요. 지금 보면 섹터 이 구간 어, 내리막 지나고 거기 S자에서 앞차 살짝 실수를 했어요. 그럼 저기서 좀 언더가 나고 벌어진다는 거는 저쪽에서 안쪽으로 치고 들어가면 충분히 그런 틈이 열릴 수도 있겠죠. 자, 이런 것들을 앞차를 계속 따라가면서 내가 어디서 추월을 할 것인가, 어디 포인트에서 그 기회가 날 것인가 계속해서 생각하면서 이 선수들은 지금 달리고 있다 이거죠. 기본적으로 좀 페이스 자체가 거의 비슷한 페이스가 나오고 있고, 이를 계속해서 뒤따라가는 게 이제 LSJ 선수인데, 그러니까 slipstream 효과가 있기 때문에 오루주 지난 다음에 다시 붙어갈 수 있거든요. 여기서 큰 실수만 하지 않는다면 뭐 slipstream 효과가 있어서 어, 간격을 다시 좁힐 수가 있어요. 그죠? 그렇죠? 어, 좁혀 나가죠. 조금 아쉬운데 지금 출력이 조금 밀리는 것 같은데요. 제가 봤을 때 이거 지금 만두, 아, 만두 아니죠. 지금 두부 선수가 이거 지금 차 세팅을 약간 건든 것 같아요. LSJ 선수는 셋업을 지금 안 건든 걸로 보이는데, 지금 두부 선수가 이게 에어로라든지 이런 부분 살짝 그, 어, 손을 본 것 같아요. 스트레이트에서 좀 더 빨랐거든요. 그 빨랐다는 거는 뭔가 건드렸다는 거고, 어, 지금 셋업이 뭐 고정이다 이런 규정은 없었기 때문에 이거 사실상 약간 그 LSJ 선수가 약간 당했다라는 느낌도 듭니다.
분명 출력에서 이 직선에서 최고속이 조금 밀리는 것 같거든요. 그런 부분은 어차피 코너에서 좀 극복을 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뭐 전혀 뭐 불리한 건 아닙니다만은, 일단 기본적으로 세팅을 건든 거나 안 건든, 디폴트냐 건든 것이냐에 따른 싸움에서는 조금 건든 게 빠르거든요. 그러니까 엉망으로 건들지 않는 이상 조금이라도 건든 게 어, 빠를 수밖에 없는데, 어 이번에 살짝 빠졌죠? 그런데 지금 계속해서 앞으로 앞에서 달리고 있다 보니까 조금씩 실수가 나오고 있어요. 특히 섹터 투 구간에서 지속적으로 실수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오히려 지금 LSJ 선수에게 기회가 될 듯 합니다. 계속해서 이 간격이긴 하지만 점점 앞차의 패턴을 좀 알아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최고급, 최그 상위급 선수들은 같이 이렇게 몇 바퀴 타다 보면 이 차가 어디서 약하고 어디서 빠르고 이런 게 지금 사이즈가 나오거든요. 좀 어느 정도 지금 거의 사이즈 나오고 있어요. 지금 섹터 일, 삼는 분명히 어느 정도 지금 타임이 나오고 있는데 약간 그 테크니션 구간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이 스로틀 악셀링에서 상대적으로 지금 두부 선수가 조금 섹터 투 구간이 좀 밀리고 있거든요. 뭐 시케인도 조금 밀리고 이런 부분들을 잘 공략을 해야 될 텐데, 그러니까 확실하게 추월할 수 있는 포인트는 이런 이제 오르주에서 이제 직선 슬리, slipstream을 타고 side by side로 추월하는 게 좀 확실한 포인트이긴 한데, 이 차량이 따라줘야 이게 또 가능성이 있는 거거든요. 어, 이번에는 살짝 나온 것 같은데, 아, 일단 안쪽을 막죠. 살짝 뚫릴 것 같으니까 안쪽을 밀어 막고 late로 안쪽으로 뒤집어 들어가 봅니다. 나 이거 라인 막았어요. 라인 막았어요. 막았어요. 와, 이제 LSJ 선수가 제대로 노렸죠. 이거는 이제 마지막 그 시케인 코너 통과하면서 차를 바짝 붙여 나갔던 게 오르주를 통과하면서도 차를 바짝 붙여 나갔고, 이걸로 인해서 다시 역전이 지금 발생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지금 두부 선수 입장에서는 아직 랩수가 좀 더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따라가줘야 되는데, 문제는 여기서 따라가줘야 돼요. 지금 섹터 투 구간이 어, LSJ 선수가 좀 빠르기 때문에 여기서 바짝 붙어가면서 좀 기회를 봐야 됩니다. 여기 안쪽 찌르는 건 조금 위험성이 있어 보이고 그냥 뒤따라 들어가는 게 오히려 맞는 판단이겠죠. 그렇죠? 어차피 스트레이트에서 다시 역전 가능하거든요. 어, 이번에 잘 붙었죠. 여기서 바깥으로 크게 빠지면서 안쪽으로 같이 어, 좀 빠졌죠. 계속해서 지금 LSJ 선수도 좀 약간 그 언더가 지금 나고 있거든요. 아, 이렇게 된다면 압박을 받고 있다. 압박을 받고 있다는 거고, 이거 지금 가속도 차이로 인해서 그냥 바로 두부 선수가 나올 수 있겠는데요, 여기서. 그렇죠. 이거 바깥쪽으로 들어갔죠. 그거 못 들어오고 같이 side by side 들어갈 것 같은데요. 와, <laughs> 이거 거의 박을 뻔했었는데 이거 LSJ 선수가 좀 강하게 지금 디펜스 했어요.
아, 이거 야, 이게 in in middle out 여기서 막아버렸는데, 사실 그러니까 크로스로 들어가겠다, 앞차가 빠져나가면 그 틈을 통해서 안쪽으로 들어가겠다, 이 생각을 가지고 지금 들어간 거였는데, 그 생각을 읽어서 지금 LSJ 선수가 그냥 in in middle out, 그냥 chicane에서 인쪽 그냥 그대로 막아버렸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의 그 푸싱이 발생을 했고, 그 푸싱은 사실 그 두부 선수가 굉장히 큰 손해를 봤어요. 아예 차가 완전 멈춰버렸거든요. 그렇게 되면서 지금 스트레이트에서 지금 일단 여기에서 추월 당할 가능성이 없어졌죠. 그러니까 벌어지면 벌어졌지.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실력으로 따라가야 되거든요. 이제 슬립 효과도 별로 안 나올 거고 실력으로 따라가야 되는데 지금 격차가 많이 벌어졌습니다. 이거는 어떻게 보면 지금 당했다라고 지금 보는 게 맞아요. 지금 LSJ 선수가 굉장히 영리하게 플레이를 했고, 어, 지금 이 플레이를 좀 극복하기 위해서는 따라가주는 게 필요한데, 어, 지금 확실히 타임은 지금 두부 선수가 좀 더 빠르거든요. quali 타임도 좀 더 빨랐었고, 지금 레이스 페이스도 어, 앞차보다 훨씬 좀 빠른 페이스를 보여줍니다. 지금도 앞차 솔직히 조금 빠졌죠. 자, 이렇게 되면 제가 봤을 때 지금 이번 랩 다음 랩까지는 간격을 붙이는데 조금 더 신경을 써야 되고요. 그렇다고 하면 이제 마지막 랩이 이제 가장 그 이 두 선수의 그 승부처가 어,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부지런히 일단 앞차는 도망쳐야 되겠지만 이 언더가 조금씩 나거든요. 특히 여기 코너 그 다음 코너가 지금 LSJ 선수도 좀 빠지거든요. 특히 LSJ 선수 여기서 약간 좀 많이 쳐졌어요. 그죠? 이번 이 코너에서 마지막 코너도 안쪽으로 바짝 못 붙이면 어, 이번에 잘 붙였죠? 그렇지만 간격이 좀 더 좁혀지면서 약간 슬립 효과가 지금 나올 것 같은데요. 그냥 따라만 가고 다음 바퀴까지 붙을 수만 있으면, 다음 바퀴 그 통과하는 동안에 어, 앞차 꽁무니를 따라갈 수 있으면 마지막에 또 오르지 한번 큰 거 한번 노려, 그 마지막 랩에 노려볼 수 있거든요. 오늘 랩수가 칠 랩이기 때문에 아직 기회는 있습니다. 과연 군대 가기 전까지 그는 최고 자리, 어, 최강자 자리를 지켜낼 것인가, 아니면 그대로 무너지면서 울면서 군대를 갈 것인가. 경기는 이제 단 두 바퀴 남았습니다. 이 정도면 무조건 육 랩 붙어요. 바짝 붙을 수 있습니다. 이거 붙었다고 봐야 돼요. 이거 붙었다고 봐야 되고, 이제는 심리전이거든요. 그러니까 아직 한 바퀴가 더 있기 때문에 지금 이번 랩, 육 랩째 무리하게 어택을 할, 하기보다는 이번 랩은 그냥 따라만 가지고 그 다음 랩, 마지막 랩에 어떤 그런 승부수를 어, 뛰어봐야 됩니다. 지금 페이스 자체는 지금 두부 선수가 지금 기존 아까 오 랩째가 베스트 랩을 기록하면서 이제 엄청나게 페이스 끌어올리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이거는 분명히 기회 나옵니다. 자, 앞차보다 뒤차 라인이 더 좋아요. 왜냐면 앞차 라인이 더 보고 가기 때문에 어 여기서 좀 빠졌네. 어, 난 좀 더 이용해야지. 약간 이런 느낌 좀 강하게 들기 때 들거든요. 지금 계속해서 그 언더가 나고 안쪽으로 바짝 못 붙이는 모습 자꾸 나오고 있죠. 그렇다는 거는 지금 타이어에 대한 부담, 이런 주행에 대한 부담을 지금 느끼고 있다는 거고, 브레이킹 좀처럼 자기 생각대로 좀 안 된다는 거거든요. 아, 그런데 아 이거는 큰데요. 아, 오히려 뒤따라가던 두부 선수가 아, 욕심 부렸어요. 연속 최대한 활용을 하고 코스를 최대한 활용하고 가려고 했었는데 아, 거기서 미끄러지면서 경기 이대로 마무리될 것 같네요. 분명히 좀 더 따라갔으면 해볼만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저게 한순간의 욕심이에요. 그러니까 라인을 조금 더 크게 타고 넓게 타면서 앞차 따라가려고 했었던, 했었는데 아, 그만 그게 또 미끄러지면서 아, 또 치명상을 입고야 마네요. 이렇게 되면 지금 LSJ 선수는 룰루랄라죠. 예, 뭐 그대로 뭐 독주를 어, 할 거고, 뭐 무난하죠. 이렇게 되면 그죠? 무난하게 경기 어, 진행이 될 가능성이 매우 어, 높아 보입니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면 이제 다음 랩은 그냥 무난한 무난한 경기죠. 어, 무난한 경기가 되겠죠. 깔끔한 경기가 어, 될 거고, 마지막 랩은 뭐 LSJ 선수의 뭐 베스트 랩을 한번 어, 보는 걸로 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멀리 쳐지면 앞차가 굳이 뭐 무리하게 어택을 할 필요는 없거든요. 그냥 안전하게만 달리면 되기 때문에. 아, 근데 진짜 아깝긴 했어요. 이게 욕심이 한 방에 무너졌는데 진짜 굉장히 큰 그림을 그리면서 사실 약간 치케인에서 막힌 게 굉장히 컸죠. 어떻게 보면 그 LSJ 선수의 심리전에 막힌 게 굉장히 그 큰 거였고, 되게 LSJ 선수가 그 타이밍에 안쪽으로 치고 들어가는 이런 게 되게 영리한 플레이를 어, 보여줬어요. 그러니까 오르주에서 좀 막히면서 오르주에서 슬립이 나오면서 이제 바깥으로 이제 덤볐고, 그거를 좀 과감하게 공략을 한 LSJ 선수가 결국 음, 재역전에 성공하면서 어, 역전에 성공하면서 마지막 랩을 돌고 있습니다. 그래도 뭐 클래스는 죽지 않았다 이런 거 굉장히 잘 보여줬고, 사실상 그 정확하게 정석대로만 진행을 했다면, 생각한 대로 진행을 했다면 두부 선수가 지금쯤 LSJ 선수가 바짝 붙여가면서 제가 봤을 때 여기 코너, 여기 코너에서 안쪽 찌르는 거, 그러니까 충분히 가능성이, 여기서 안쪽 찌르거나, 근데 여기 다음 후에는 어차피 같이 붙을 수는 없으니까 여기 코너에서 좀 강력하게 푸시를 해보거나 아니면 마지막 시케인에서 해보거나 이 둘 중에 하나였었던 것 같거든요. 네, 여기도 좀 빠졌기 때문에 여기도 빠지는 거는 따라가서 슬립 붙고 여기서 side by side로 나오는, 에, side by side 쭉 뽑아내면서 시케인까지 끌고 가는, 이게 이제 마지막 fuel point라고 볼 수 있는데, 아, 아쉽게도 그 육 랩째 따라가는 과정에서 아, 또 큰 실수, 대형 실수를 하면서 경기가 좀 아쉽게 마무리가 되네요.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 시케인, 어, 돌아 나가면서, 자, 꺾었죠. 자, 이제 마지막 쭉 뽑아내면서 LSJ 선수가, 어, 이번 단두대 매치 승리를 하네요. 승리를 가져갑니다. 아, 터졌죠. 예. <laughs> 아, 이게 결국 역전이 안 되네요. 예, 역전 안 되면서 경기 LSJ 선수의 승리로 끝이 납니다.